이 세상에 눈에 넣어도 안 아픈 게 자식이라고도 하죠. 누구나 그런 마음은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마음을 안 먹는 부모들도 있다고 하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싶은 사연은 바로 자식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바로 저희 시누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양주시에 거주하고 있는 내년이면 40대를 바라보는 39세 여성입니다. 처음부터 양주시에 살았던 건 아니고요. 여기에 남편이 예전에 분양받아 놓았던 아파트가 있어서 아이 낳고 여기로 이사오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서울에서 오래 살다가 갑자기 경기도로 가니 아직 운전도 못해 굉장히 불편할 것 같아서 사실 반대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 아파트가 평수도 지금보다 훨씬 크고 교통편 불편한 것 빼고는 더 나을 것 같아서 이사와서 살고 있는데 정말 좋기는 해요. 신도시라 교통편 불편한 것 빼고는 아이 키우기에는 정말 좋더라고요. 근데 여기 양주에 아파트가 많이 지어지면서 근처에 시댁과 시누이도 도보로 한 15분, 20분 정도 되는 거리에 살고 있어요. 친정은 서울이고요. 제가 워낙 내성적인 성격이라 같은 동네에 살아도 사실 자주 가지는 않습니다. 부르시면 가고 누구 생일이나 생신 때 가는 정도지 남편도 시댁에 가자는 말을 잘 안 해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답니다. 남편한테는 15살 정도 어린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시누이입니다. 남편과 저도 한 5년 정도 연애하다가 결혼한 케이스라 여동생이 있는 건 알았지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던지라 교류가 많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결혼하고 나서 우리가 허니문 베이비로 아이가 생기고 지금 초등학생 3학년이랍니다. 첫 손주라 친가 외가에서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아이랍니다. 그렇게 제 결혼 생활은 무탈히 아주 평범하게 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집에서 일하는 프리랜서라 아이를 보는 데 있어 조금 더 자유로운 편이고 남편의 회사도 워라밸이 있는 곳이라 주말에는 꼭 쉬고 야근은 두 달에 한 번 할까 말까 정도인데요. 그래서 남편도 육아 참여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정도면 결혼해서 사는 지금이 가장 행복할 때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결혼은 연애 때와는 완전 다르잖아요. 연애는 정말 우리 둘만 생각하면 되겠지만 결혼은 양가 집안이 어울려서 해야 하는 것도 있고 생각보다 많은 희생이 필요한 게 전 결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남자 여자 둘 다요. 저의 이런 평범한 일상을 깬 건 다름 아닌 15살 어린 시누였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원래 직장이 멀어 그쪽에서 자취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연락이 잘 안 돼 시부모님이 시누이네에 갔을 때 함께 회사 다니는 남자친구와 동거 그리고 임신 6주 된 아이까지 있었다고 해요.
그 자리에서 시어머니는 거의 실신할 뻔했고 시아버지는 안 태우던 담배를 피실 정도로 집안이 아수라장이 된 적이 있어요. 시댁에서는 남자 쪽이 별 볼 일이 없다고 아이를 포기하라고 했지만 시누는 싫다고 강력하게 바라는 바람에 결국에는 둘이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시누이 매제 둘 다 동갑이고 또 그 매제는 시누이보다 일한 지도 더 얼마 안 돼서 둘 다 월급도 굉장히 작았던 편이라 시댁 근처에 작은 평수 전세집을 얻어주고 매제는 시아버지 친구분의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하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거기까지는 솔직히 아직 둘 다 어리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저는 놀라기는 했지만 나이는 어리지만 둘 다 성인이고 충분히 아이를 만든 일을 했으면 책임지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결혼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시누이 출산할 때 아이용품 사는데 보태라고 현금이랑 정말 좋은 유모차도 선물해주고요. 조카 100일 때도 현금이랑 전동차까지 선물했습니다. 남편이 여동생이 아직 나이가 어려서 자기가 많이 그동안 못 챙겨준 것 같다고 결혼할 때 마음이 아프다고 결혼해서 잘 챙겨주고 싶다고 하길래 뭐 당연히 그러라고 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주는 게 마음이 더 편하다고 생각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시누이가 밖으로 겉돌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시어머니가 가까이 사니 아이를 맡겨두고 하루 종일 집에 들어오지도 않고 PC방에 가있고 친구들 만나서 외박까지 하고 와서 매제랑 그것 때문에 엄청 싸우고 사내만에 했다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때마다 시댁에서는 아직 애가 어려서 그런지 이해해달라 자기가 타이르겠다면서 매일같이 100일 된 아이를 봐주시더라고요. 제가 보는 게 아니니까 시어머니가 딸 손주 봐주는 건 뭐 상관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시누이가 그 이후에도 계속 삐뚤게 나가는 모습이 보였고 참다 못한 매제가 더 이상 못 살겠다면서 집을 나갔다고 해요. 그래서 네가 진짜 이렇게 애도 안 보고 자꾸만 나가서 겉돌 거면 찾지 말라고 하고 나갔다는데 시누이는 자기 남편이 나가는데도 알아서 하라고 하고 자기 노는 것만 중요하게 여기더라고요. 물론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놀고 싶은 마음 너무 이해합니다. 왜 이해하지 못하겠어요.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는걸요. 근데 이제는 엄마잖아요. 아직 아이가 많이 어린데 엄마 손길이 필요하잖아요. 100일밖에 안 되었는데. 근데 시어머니가 거의 손주 엄마처럼 하고 계시니 그것도 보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남편은 자기도 놀고 싶어 그러니 좀 참으라고 매제한테 말했다는데 매제가 그 말을 듣겠냐고요. 저 같아도 저는 열심히 나가서 가족을 위해서 돈 벌고 집에 들어오면 와이프도 자식도 없고 집은 개판 5분 전이면 솔직히 저라도 집 나가고 싶을 것 같아요.
그 뒤로 시누이는 집에 안 들어온 날이 더 많았고 심지어는 어디서 뭘 하면서 사는지 모를 정도일 때가 더 많았어요. 그러다 일주일 정도 지나면 들어와서 애기 좀 보다가 다시 또 나가고를 반복하니 시어머니도 안 되겠다 싶었는지 시누이네 가서 아이를 던져두고 네가 알아서 하라고 왔다는데 또 어떻게 하나 볼까 싶어서 집 앞에서 몰래 지켜보셨는데 시누이가 아이만 집에다 두고 그대로 나왔더라니까요. 시어머니가 놀라서 빨리 가서 애를 다시 데리고 왔다는데 저도 아이 엄마지만 시누 같은 엄마가 있을까 싶더라고요. 이때까지 사실 저한테는 불똥이 튀겠어 싶었어요. 아직 시어머니가 젊으신 편이고 뭐 시댁에 못 사는 편은 아니라 시누이 자식 정도면 충분히 케어하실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시어머니가 허리 디스크가 파열돼 수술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 생기면서 시아버지는 베이비시터를 고용하자고 했지만 시어머니는 그건 안 된다며 남편에게 말해서 제가 잠깐만 봐줄 순 없겠냐 물어보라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저는 저희 아이 키우는 것도 바쁜데 아무리 조카여도 내가 데리고 있는 게 맞나 싶었지만 아이도 너무 불쌍하고 시어머니도 아이 보시다가 그렇게 된 거니 수술하고 좀 나으실 때까지만 제가 케어하기로 했습니다. 진행했던 일을 잠시 멈추고 오랜만에 100일 된 아이를 보는데 둘째 생각도 나고 또 조카가 너무 순둥해서 진짜 찡찡거리며 우는 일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보기가 정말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아이도 엄마의 품을 찾는지 저녁 때 잠자려고만 하면 많이 울더라고요. 잠투정하다가 잠이 한번 들면 잘 안 깨기는 하는데 자꾸만 젖을 물려고 하는 건지 가슴 쪽으로 파고들어 우는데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제가 정말 남의 일에 관여를 잘 안 하는 편인데 결혼하고 처음으로 아이 사진과 시누이에게 장문의 카톡을 보냈어요. 아이가 엄마를 찾는 것 같다. 어린 나이에 결혼해서 아가씨 힘든 거 가족들 전부 다 안다. 그래도 이렇게 집에도 안 들어오고 그러면 가족들도 다 걱정하고 어머님도 지금 허리디스크 수술을 하셔야 할 정도다. 문자 보면 집으로 들어오라고 정말 마음을 담아서 보냈습니다. 다음날 확인한 것 같던데 답장을 따로 보내지는 않더라고요. 그러고 며칠 뒤에 초인종이 울려 나가보니 시누이더라고요. 내 문자를 보고 좀 정신을 차렸나 싶어서 빨리 들어오라고 했죠. 방금 아이를 낮잠 재워서 방에서 얼굴을 보고 나와서 저보고 아이가 잘 있었냐고 물어보길래 잘 있었다. 정말 순둥한 아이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시누이의 말이 여기서부터 정말 무책임하다고 느꼈는데요. 저보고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언니, 언니는 아직 둘째도 없는데 우리 애기 키워주시면 안 돼요? 네? 아니, 아가씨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아빠도 있고 엄마도 있는데 내가 왜 조카를 키워요? 이제 더 이상 걔랑은 안 살 거고 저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요. 여기서 새롭게 못 시작하면 제 나이가 너무 아깝잖아요. 근데 아이가 있으면 어떻게 제가 취업을 하고 다른 사람을 만나서 온전한 가정을 꾸리겠어요.
아가씨, 그래도 그건 아니에요. 요새도 아이 있어도 다 좋은 사람 만날 수 있고 나중에 아가씨가 후회할 건 생각 안 해요? 이 아이가 정말 자기를 낳아준 엄마 아빠가 제가 아니라고 생각해봐요. 어떻겠어요, 마음이. 평생 말 안 하면 되잖아요, 언니가. 그건 하여튼 말이 안 되는 얘기고 그렇게 할 거면 나이 못 보니까 데리고 가요. 아, 알았어요. 엄마 낳는 대로 다시 올게요. 하며 후다닥 나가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는데 시누이는 정말 진짜 모성애가 일도 없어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어떤 거에 또 미쳐서 저러는지는 모르겠지만 자기 자식까지 팽개쳐두고 저러니까 정말 엄마의 자격도 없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또 그리고 조카가 괜히 불쌍해지고요. 하여튼 이렇게 확실히 이야기했으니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겠다 싶었고 시어머니에게도 수술 끝나는 대로 저도 일을 다시 복귀해야 하니까 빨리 데려가셔야 할 것 같다고 문자를 보내놓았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에게 이 일을 다 말했고 남편은 시누이 만나서 진짜 한 소리 한다는 거를 겨우 말려서 다시 조카를 시어머니가 데려가는 걸로 했으니 그냥 알고만 있으라고 했죠. 그렇게 시어머니 허리 디스크 수술이 끝나고 더 이상 저희 집에 조카를 둘 수 없어 베이비시터랑 시어머니가 둘이 애를 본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대로 이제 시누이도 정신 차리고 돌아올 줄 알았어요. 엄마라면 당연히 그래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시누이가 집에 있는 짐을 모조리 싸서 나갔다고 시어머니께 전해들었어요. 정말 미쳤구나 싶었습니다. 모든 가족들이 매제한테도 연락하고 친구들한테도 연락해봐도 아무 곳에도 가지 않았다고 하니 걱정도 되었는데 시어머니한테 딱 한마디 왔대요. 엄마 미안해. 우리 애기 잘 키워줘. 성공해서 갈게. 라고요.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무슨 성공을 자기 자식을 버리고 합니까? 어처구니가 없어 남편이랑 저랑 시댁이랑 동시에 시누이한테 전화하는데 핸드폰 번호도 바꿔버렸더라고요. 이건 무슨 아이를 보육원에 맡기고 도망가는 꼴이잖아요. 그대로 어머님은 다시 디스크가 터져 몸져 누우시고 시아버지는 매일같이 술에 취하셔서 들어오시고 남편도 괴로워하고 베이비시터만 조카를 볼 수 없는 상황이라 어쩔 수 없이 다시 저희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베이비시터도 시아버지가 같이 보내주셔서 제가 일하는 동안에는 시터 이모님이 봐주고 저녁에는 제가 보는 걸로 이렇게 조카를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싶더라고요. 근데 점점 커가는 아이의 모습을 보니 부모님을 선택해서 태어날 수 없는 아이가 무슨 잘못이 있겠냐 싶어서 조카를 저희 둘째로 저는 받아주기로 했습니다. 호적의 문제는 둘째치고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서 자라는 것보다 차라리 저랑 남편 손에서 자라는 아이가 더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저는 정말 이성적인 사람이었는데 이번 일은 그럴 수가 없겠더라고요. 마음을 먹고 시댁에 가서 조카를 둘째로 입양해서 키우려고 한다. 입양은 거창한 말이고 그냥 저희 집에서 저희 아이랑 동생처럼 같이 키우고 싶다라고 하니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제 말을 듣고 우시더라고요. 그렇게 생각해줘서 고맙고 미안하다고요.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 자라서 나중에 자기 엄마 아빠는 누구야 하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다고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그렇게 그 결론을 내고 사니 마음은 편안하더군요. 그렇게 아이가 커가는 모습을 보았고 100일이던 아이는 이제 3살이 되었네요. 저희 아들도 동생이라고 생각하고 많이 아껴주고 아직 어린애긴 하지만 저랑 남편한테 엄마 아빠라고도 말하니까 사실 이것만으로도 저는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조카를 키우게 되면서 시댁에서는 가지고 계시던 조그만 빌라를 제 명의로 해주셨고 한사코 됐다고 했지만 꼭 받아달라고 해 남편도 네가 받는 게 맞다고 해 거기서 나오는 월세를 받고 있습니다. 누가 꼭 좋으라고 한 일은 아니지만 정말 아기가 너무 불쌍하고 모른 척 할 수가 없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조카를 자식처럼 키운다고 생각한 게 정말 잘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다시 평온했던 저의 일상에 이번에 시누이가 나타났네요. 그것도 2년 만에요. 시누이는 너무 멀쩡한 얼굴로 시댁에 찾아왔고 무턱대고 자기 아이는 잘 있냐고 물어봤다고 합니다. 시어머니가 시누이가 왔다고 알려주셨고 흥분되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시터 이모한테 아이들을 부탁하고 시댁으로 갔습니다. 시누이는 저를 보더니 언니 잘 지냈냐면서 언니 선물도 사왔다고 웃으며 말을 하는데 정말 귀싸대기를 한 대 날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아이는 어디 있냐고 얼마나 컸냐고 너무 보고 싶었다고 해서 제가 한마디 해줬습니다. 아가씨, 아이 없어요. 버리고 갔잖아요. 버리고 간 엄마가 왜 이제 와서 아이를 찾아요? 언니, 버리다니요. 잠깐 맡긴 거죠. 어떻게 부모가 자식을 버려요? 그건 버린 거죠. 문자 하나 남겨두고 짐 싸서 나간 걸 버린 거라고 해요. 언니, 그만하고 우리 아이 어딨어요? 라고 물어보길래 시어머니가 안 되겠다 싶어서 입양 보냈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말씀하실 줄은 몰라서 아무 말 안 하고 잠자고 있었더니 갑자기 시누이가 소리를 지르면서 그게 무슨 말이냐면서 엄마가 있는데 왜 입양을 보내냐고 엄마가 사람이냐면서 쌩 난리를 치는데 보다 못해 시어머니가 있는 앞에서 제가 시누이 뺨을 정말 세게 고개가 돌아갈 정도로 쳤습니다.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놀랐고 자식 버린 어미가 무슨 낯짝이 두꺼워서 이딴 행동을 해? 너 진짜 뻔뻔함의 극치를 넘어섰구나? 언니, 이게 뭐하는 짓이에요? 라고 하길래 한 대 더 올리며 뭐? 뭐하는 짓? 너 그동안 내가 오냐 오냐 하니까 내가 호구 같았지? 네 아이 버리고 가서 지금 뭐하는 행패야? 버린 게 아니라 잠깐 맡긴 거라고요.
너는 애가 물건이냐? 맡기고 다시 찾아가려고 하게. 여기가 뭐 전당포야? 말 똑바로 해? 그제서야 시누이는 기어가는 목소리로 애가 보고 싶어 찾아왔다고 말했고 저는 애를 볼 자격도 없는 게 2년 만에 나타나서 애 어딨냐고 물어보는 거냐고 너는 평생 애 볼 생각하지 말고 다시 집 나가서 네 인생 살라고 했습니다. 그대로 주저앉아서 울고불고 떼를 쓰길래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 이번에는 변기물을 양동이에 받아서 그대로 시누이한테 뿌렸어요. 그대로 시누이는 소리를 지르면서 뭐하는 짓이냐고 울길래 너 왜 자꾸 여기 와서 행패야? 너 뭐 깡패야? 왜 난리야 자꾸. 너 나가고 여기 있는 가족들은 생각도 안 해? 근데 뭐 선물을 사와? 얘를 잠깐 맡긴 거야? 여기가 보육원이냐? 언니, 내가 그때는 잠깐 미쳤었나 봐요. 너무 힘들고 걔랑도 사이도 안 좋고 해서 내가 잠시 미쳤었나 봐요. 근데 살다 보니까 아이가 너무 눈에 아른거려서 안 될 것 같아 다시 온 거예요. 네가 그런 생각이었으면 애초부터 연락을 했어야지. 번호 다 바꾸고 그 생쇼를 떨고 이제 와서 네 어디냐고 행패 부리는 게 지금 맞아? 라고 말을 했고 시누이는 그 뒤로 묵묵부답이라 우선 시어머니가 씻고 나오라고 욕실로 가고 저는 시어머니에게 다시 오겠다고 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지금까지 키운 아이를 다시 보내야 하는 게 맞는 건지 내가 키우는 게 맞는 건지 도통 모르겠더라고요. 남편도 이 소식을 듣고 부랴부랴 달려왔고 우선 시누이랑 이야기를 해본다고 시댁으로 가더라고요. 이야기를 하고 남편이 아이는 한번 보여주자고 하길래 누가 키우던 아이가 잘 자란 거는 보여주자고 네가 얼마나 잘 키웠는지 보여주자고 하길래 그 다음날 아이를 데리고 시댁으로 갔습니다. 그렇게 누워만 있던 아이가 이제는 걸어다니면서 웃는 모습을 보니 시누이는 아이를 더 이상 보지 못하고 방에 들어가서 울기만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날이 가고 그 다음날 시누이가 따로 만나고 싶다고 찾아왔습니다. 나간 자리에서 시누이는 저에게 펑펑 울며 정말 미안하다고 용서해달라고 빌었습니다. 자기가 정말 미쳤었다며 그러면 안 됐었지만 그때는 아이가 너무 밉고 내 인생을 망가뜨린 것 같았는데 살면서 그게 아니었다며 늘 마음속에 아이가 태어난 사진 한 장을 품에 안고 살았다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고 싶냐고 물어보니 아이를 자기가 키우고 싶지만 이렇게 잘 커준 아이를 보니 자기가 그만큼 잘 키울 수 없을 것 같아 그냥 다시 있던 대로 가겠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렇게 하라고 하고 저는 먼저 나왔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도 마음이 불편했던 저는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건지 도무지 결론이 서지 않았고 그렇게 꼬박 밤을 지새우고 내린 결정은 이거였습니다. 아이를 다시 엄마한테 돌려보내는 일, 딱 이거였습니다. 제가 우리 자식이라고 생각하고 키우자고 마음먹었지만 그래도 아가씨가 친엄마고 이제 준비가 되었다면 당연히 부모한테 가는 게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저는 2년을 내 자식처럼 키운 아이를 다시 시누이에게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 옷 이런 걸 다 건네주었습니다. 보내면서 한참 울었네요. 시누이는 자기는 자신이 없다고 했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못했던 것들을 꼭 해주고 싶다고 말하길래 지켜보겠다고 했어요. 그렇게 저희는 네 식구에서 세 식구가 되었고 저희 첫째가 가장 슬퍼했어요. 저 다음으로요. 시누이는 지금 아이를 키우면서 시어머니의 도움 없이 키워보겠다고 해 혼자서 아이 어린이집 가 있을 때는 일하고 오후에는 아이와 시간을 보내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둘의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아 저도 시누이한테 연락을 안 했습니다. 아이를 보내고 한 2주 정도 후에 외출했다 돌아왔는데 저희 집 앞에 큰 소포박스가 있어 집에 와서 뜯어보니 시누이의 편지였습니다. 아이가 밤에 언니가 들려주는 자장가를 흥얼거리는 것 같아 많이 울었다고요. 잘 키워줘서 너무 고맙고 마음을 담아서 아이의 사진들과 자기가 손수 만든 그림을 보내왔더라고요. 처음에는 저한테 벌어진 일이 너무나도 감당하기 힘들었지만 그 일이 있는 동안 많이 성숙해졌다는 걸 느끼기도 하네요. 그리고 시누이가 저 때문에 많이 철들었다고 시부모님이 늘 고맙다고 하시니 이걸로 되었다고 생각이 돼서 가족들 모두 잠든 밤 저 혼자 좋아하는 맥주를 마시며 사연을 보내봅니다. 사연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전하며 가정의 행복이 늘 있기를 기도하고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